아기들, 여기에 포스트잇으로 선생님 이따가 포스트잇 돌릴 거거든. 본문이 시작되는 이 부분은요, 얘들아, 포스트잇으로 꼭 붙여놔주세요, 아기들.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꼭 방문해야 될 세상의 시장들이다라는 거야. 꼭 방문해야 될 세상의 시장들이 총 세 개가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우선요, 소개는요, 리아의 여행 블로그가 먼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리아는요, 공유합니다라는 거야. 그녀의 문화 경험을 공유한다라는 거예요. 자, 무엇을 통해서요? 지금 여러 시장 방문을 통해서요. 전 세계 그녀의 여행 블로그에 있어서요. 그래서 전 세계 시장이 세 개가 나온다라는 건데 얘들아, 이거 세 개 가지고 내용 일치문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이거 잘 기억해놔. 가보도록 할게요. 터키에 있는 그랜드 바자르, 이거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할게요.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지금 터키에 있는 이 그랜드 바자르는요, 천사백오십오 년에 지어진 거다라는 거야. 이 시장은요, 세계에서 가장 큰, 얘들아, 뭐? 덮개가 있는, 한마디로 지붕이 있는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뭐가 있는 얘들아? 사천 개의 shops, 사천 개 이상의 상점이 있는 거고요. 풍부한 문화적인 역사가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들아, 잘 봐. 세계 최대의 뭐가 덮인 거냐면, 미나야? 세계 최대의 지붕이 덮인 거예요, 얘들아. 이해됐을까요? 근데 내용 일치문으로 왔을 때 세계에서 세- 제일 큰 시장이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해됐을까요? 미나, 졸려? 어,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그다음에 얘들아, 수상시장이 나옵니다. 태국의 수상시장이요. 수상시장은요, 얘들아, preserve, 보존한다라는 거야. 무엇을 얘들아? 전통적인 강을 음, 간직한다라는 거예요. 전통적인 강에 얘들아, 무엇을? trading, 교역을 지금 간직하고 있고요. 어떻게 합니까, 얘들아? offers, 제공한다라는 거야. 음식과 상품을요, 얘들아, 어디에서? 보트에서요. global tourist에게 제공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보존합니다라는 거야. 전통적인 강의 교역을 고, 전통적인 강의 trading, 무역, 교역을 얘들아, 어떻게 보존을 하고 있고요. 제공합니다라는 거야. 음식과 상품을요. 어디에서? 보트에서 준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다음에 얘들아, 뭐가 되냐면 암스테르담에 있는 얘들아, 최대 꽃시장이 됩니다. 위치가 된 거예요, 얘들아. 네덜란드에 위치가 되어 있는 이 꽃시장은요, 세상에서 제일 큰 꽃시장이다라는 거야. 어디에서 얘들아? 전 세계에서요. 얘들아, 그리고 뭐가 왔어? 분사구문이 온 거야, 얘들아. 분사구문이요. 그래서 원래 구문으로 따지면 얘들아, 뭐 and 같은 주어 뭐가 왔어, 얘들아? it으로 제가 받아줄게요. And it. 그 다음에 얘들아, 동사 못 써주면 돼? trades.
접속사 생략, 같은 주어 생략, 동사원형의 ing여서 trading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아, 요거를 가지고도 얘들아 이렇게 나오게 해주고 몇만이라고? 얘들아, million이 몇만이야? 백만이기 때문에 이건 이천만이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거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 숫자도 조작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시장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다시 터키에서 지붕이 큰 거예요. 두 번째 태국의 수상시장이요. 세 번째 네덜란드의 꽃시장이요. 또 이거 굉장히 디테일하게 얘들아 나오거든, 시험 문제가. 또 이거 내용일치면 잘 기억해 주세요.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 친구의 여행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여행 이야기요. 자, 첫 번째부터 보면요. 얘들아, I have been writing입니다. 이 친구 그냥 뭐랑 똑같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냐면요. have written이요. 야, 근데 굳이 이렇게 쓴 이유는 진행을 강조해주고 싶기 때문이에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는 have pp, 그 다음에 얘들아 진행형이요. 즉 얘들아, 이런 거야. 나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뭐뭐 해왔다? 라는 거야. 근데 have been ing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나 뭐뭐 하는 중이었어 라는 진행을 강조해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 have been writing인데 그냥 have written으로 써도 절대 문제 없어요, 얘들아. 이거 예전에 문제 한번 나왔었어. 근데 애들이 자꾸 중학생이니까 외운 대로만 문제를 풀잖아, 얘들아. 근데 이런 거 얘들아. 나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블로그를 써오는 중이야랑 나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블로그를 써오고 있어 는 큰 차이가 없어, 얘들아. 의미상으로 봤을 때 진행을 조금 더 강조해 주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거 그냥 have written으로 써도 절대 틀린 거 아니다라는 거야. 나는 리하고 나는 써오고 있어 라는 거 writing ing 체크할게요. I have been writing. 나는 travel 블로그를요. 얘들아, 뭐뭐 이후로죠, 얘들아. 선생님이랑 현재 완료 했을 때 since 나오고 얘들아 뭐 나오면 have pp 나오면 since 나오고 have pp 나오면 이거 뭐뭐 이후로다라고 했었습니다. 즉 have pp 나왔기 때문에 since는 뭐뭐 이후로다라는 거예요. 내가 열여덟 살 때부터 지금까지 써오고 있어 라는 거야. 나는요 여러 장소들에 가서요. 그 다음에 뭐 공유한다 라는 거야. 제 경험을요 제 독자들과 공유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꼭 방문해야 될 제가 시장에 세계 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렇게 갔을 때 얘들아, 여기서 visiting은 뭐뭐 하는 것은이야, 얘들아. 주어가 이 친구기 때문에 동사가 반드시 단수 동사가 와줘야 돼요, 얘들아. 마켓 수일치 해주면 안 됩니다. 뭐뭐 하는 것은이기 때문에 단수 동사라는 거야. 뭐뭐 하는 것은이어서 얘들아 뭐로도 바뀔 수 있다? To visit. 이것도 가능하다라는 거 써놓을게요.
즉 이런 거지, 얘들아. 근데 어제도 선생님 이거 설명했는데 바로 뒤에 문법 우리 어법 체크하는 거 있잖아. 꼭 are이라고 하더라고. are 아니야, 얘들아. 시장을 방문하는 것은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해줘야 돼요. 이해됐을까, 얘들아? 시장을 방문하는 것은 좋은 방법입니다 라는 거야. 어떤 좋은 방법이냐면요, 얘들아. 우리가 그 나라의 문화에 대해서 배우는 좋은 방법이다 라는 거예요. 얘들아, 시장들은요, 입니다 라는 거야. 장소인데 어떤 장소가 되는 거야? The place where이죠. 민규야, 다시 한번 관계부사는 뭐 플러스 뭐로 바뀔 수 있다. 그치. 그래서 in which가 되는 거예요. 근데 갔을 때 도윤아, in은 원래 문장 맨 어디에 있었다? 그치. 그래서 which로 써주고 문장 맨 뒤에 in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이해했을까요? 즉 시장이라는 건요, 너가요 사람들을 만나고 역사도 배우고요, 지역 음식도 먹을 수 있는 좋은 장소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나는요 궁금합니다 라는 거야. 뭐뭐인지 아닌지를 궁금한다 라는 거죠. 명사절이기 때문에 제가 각진 네모로 표시할 거예요, 얘들아. 뭐뭐인지 아닌지를. 마찬가지로 얘들아, 목적어 자리죠, 얘들아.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뭐도 가능하다, 얘들아. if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뭐는 안 돼, 얘들아. 궁금하다의 불확실 동사기 때문에 that은 안 됩니다. if만 가능하다라는 거야. 나는 궁금해. 뭐가 있는지, 더 좋은 기회가 있는지, 뭐 하는 얘들아? 발견할 수 있는 또 다른 문화를 발견할 수 있는 더 좋은 방법이 있는지 궁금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만큼 시장이 다른 문화를 배우기에는 되게 좋은 곳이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 다음에 하나 더 another 플러스 단수명사라는 거 체크할게요. another 플러스 단수명사. 여기까지 했을까요? 오케이, 가보도록 할게요. 내가 우선은 그랜드 바자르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그랜드 바자르는 터키에 있는 거야. 야, 근데 터키가 어떤 곳이냐면 이런 나라야 라는 거야. 얘들아, 어떤 말이냐면 동양과 서양이 만나는 나라야 라는 거야. 체크할게요, 얘들아. A country where이 되는 거고요. 다시 한번 쓸게요, 얘들아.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뀔 수 있는 거고요. 다시 한번 바뀌었을 때 뭐? 전치사는 원래 문장 어디에? 맨 뒤에 있었다라는 거여서 문장 맨 뒤에 in을 써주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우리는 동양 문화권이라고 하죠, 얘들아. 근데 터키는 동양과 서양이 만나는 곳이야 라는 거야. 야, 그러니까 얼마나 색다르고 이색적인 문화가 많겠어 라는 거야. 이해했을까요? 그래서 그것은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거야. 긴 역사를 가지고 있어. 긴 교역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터키는 아주 자연스러운 곳이야 라는 거야. 뭐 얘들아? 큰 시장이 나타나기에, 그랜드 바자르와 같은 큰 시장이 나타나기에는 아주 자연스러운 곳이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그래서 터키에서는 큰 시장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라는 거야. 동양과 서양이 만나는 곳이기 때문에요. 그다음에 이 시장은요, 지어졌습니다. 얘들아, 수동태가 되기 때문에 뭐가 되는 거야? be 피피 체크할게요. 수동태 be 피피. 이 시장은 천사백오십오 년에 지어졌어. 수동태가 되는 거죠, 얘들아. 수동태. 지은 게 아니라 지어진 거니까. 그 당시에는 얘들아, 시장에 뭐가 있었냐면 큰 두 개의 건물이 있었다라는 거 체크할게요. 두 개의 건물이 있었습니다. 두 개의 큰 건물이 있었어. And 끼고 얘들아, 절 병렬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거래했다라는 거야. 제품들인데 뭐와 같은 얘들아? 직물이나 gold, 금과 같은 그런 작물을, 금과 같은 그런 물품들은 거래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그런데 오늘날 그랜드 바자르는 훨씬 더 커. 얘들아, 우리 비교급 강조해주는 거 뭐 있어요? 그치? Even, still, 그치? Even, still, a lot, far 이런 친구들 있죠. 얘들아, 근데 여기에 뭐는 쓰면 안 돼? very는 안 되죠, 얘들아. 비교급 강조해줄 때 very는 안 된다라는 거야. Even, still, a lot, far, 뭐 much 이런 친구들은 되지만 very는 비교급을 끌어줄 수 없다라는 거야. 얘들아, 세상에서 제일 큰 시장이 아니야, 얘들아. 아시겠죠, 얘들아? 세상에서 제일 큰 시장이 아니라 and 끼고 얘들아, 뭐? 절 병렬 구조다라는 거야. 그것은요, 입니다라는 거야. 세상에서 가장 큰 지붕이 덮인 시장이다라는 거야. 체크할게요. 가장 큰 지붕이 덮인 시장이다라는 거야. 얘들아, 마찬가지야. 육십사 개의 거래가 있다. 육십사 개의 상점이 있다 이러면 틀려요. 육십사 개의 거리가 있는 거야, 얘들아. 육십사 개의 거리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얘들아? 사천 개 이상의 가게들이 있다라는 거야. 어디 아래, 얘들아? 하나의 지붕 아래예요. 즉 육십사 개의 거리와 사천 개 이상의 그런 상점들이요. 하나의 지방 안에, 하나의 지붕 아래에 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리고요, 그 시장은요, 어떻게 합니까? 불러 모은다라는 거야. 매일매일 얘들아, 어떻게? 매주, 매일 이런 거 계속 나오건 얘들아, 매, 매일이 되는 거예요. 매일요, 불러 모은다라는 거야. 이십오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매일 있는다라는 거예요. 너는요, 살 수 있습니다. 무엇을 살 수 있어? 너가 상상한 any imaginable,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제품들을 거기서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괜찮을까요, 아기들? 오케이. 자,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체크할게요. 육십사 개의 거리와 사천 개 이상의 상점들이 있다라는 거야. 어디에? 하나의 지붕이에요. 민규 형광펜 치면서 가야 돼.
볼게. 민규 정신 차려야 돼. 얘들아, 이거 필기 똑바로 해놔야지. 내가 나중에 수업 자료 볼 때 이걸 가지고 공부할 건데 졸리면 본인이 알아서 이거 쓰셔야 돼요, 얘들아. 난 볼게, 얘들아. Ask tip. 너가 extra tip이야. 추가 정보야. 내가 꿀팁을 줄게. 물어봐라. 무엇을? shop owner들에게 을를 목적어를. 야, 당연히 이 을를 목적어 자리기 때문에 뭐도 가능하다. whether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뭐뭐인지 아닌지를. 야, 너 상점 주인에게 뭐뭐인지 아닌지를 물어봐. 그들이요, 가지고 있는지, 나자를 무엇을 얘들아? 나자르 본주를 가지고 있는지. 그게 바로 뭐냐면 야, 그게 전통적인 터키 상징이야 라는 거야. 뭐에 있어서? 행운의 전통, 전통적인 상징이다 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목적어 자리기 때문에 해석이 어떻게 돼? 뭐뭐인지 아닌지를 뭐뭐인지 아닌지를 물어봐라. 그들이 나자르 본주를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를, 터키의 상징인. 이해됐을까요? 그다음에 여기선 부사절이기 때문에 제가 컴마까지 같이 가서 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는 뭐가 되는 거야? 만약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 뭐는 안 된다, 얘들아? whether는 안 된다 라는 거예요. 만약에 너가 원하면, 맛있는 간식을 원하잖아? 여기서는 if가 무엇이다? 만약이다 라는 거야. 위에서는 뭐뭐인지 아닌지를, 아래에서는 만약에. make sure는 뒤에 to부정사밖에 못 옵니다, 얘들아. 그럼 너 확실히 해라 라는 명령문이야. 한마디로 얘들아, 상점 가서 나자르 본주 있는지 물어봐. 그거 아니면 로쿰을 물어봐라 라는 거야. 근데 그 로쿰이라는 게 바로 뭐냐면 전통적인 터키의 간식이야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알게 됐을까요? 되었을까요?